하루 1분 이 운동으로 뇌가 20년 젊어집니다. 60세 이후 필수 루틴. 아, 또 잊어버렸네. 하루에 이 말을 몇 번이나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노인분들의 인지 건강 유지를 도와온 신경과 전문의 김지수 박사입니다. 바로 지난주 72세의 박영희님께서 눈물을 흘리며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박사님, 마트에서 며느리를 마주쳤는데 이름이 기억나지 않았어요. 그냥 지나쳐 버렸죠. 우리가 20년이나 같이 살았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1분 운동을 단 3주간 하신 후 박영희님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셨다는 겁니다. 박사님, 이제는 며느리 이름은 물론이고 손주 친구들 이름까지 다 기억나요. 지금까지 여러분은 기억력 감퇴가 그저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제가 발견한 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70대, 80대에도 20대보다 더 좋은 기억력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간단한 하루 1분 운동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뇌는 20년 더 젊어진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기억력은 향상되고 집중력은 날카로워지며 치매 걱정에서 자유로워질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의 기억력은 급격히 나빠져 1년 안에 가족도 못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구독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뇌 건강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 얼마나 자주 건망증을 경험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이제 하루 1분으로 여러분의 뇌를 20년 젊게 만들어줄 놀라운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영희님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좋아질 수 있었을까요? 사실 박영희님은 처음에는 매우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대부분의 노인분들처럼 그녀는 뇌에 전혀 자극을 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제가 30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 몸에는 뇌를 깨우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95%의 사람들은 이 스위치가 이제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하루 1분만 이 스위치들을 자극하면 여러분의 뇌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하루에 단 1분만 투자하면 되는 5가지 운동이 있습니다. 각 운동은 뇌의 다른 부분을 깨웁니다. 이것들은 제가 30년 넘게 환자들에게 공유해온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로 입증된 결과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택되었습니다. 특히 2번에서 다룰 통합운동은 정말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겁니다. 이 방법으로 여러분의 뇌를 20년 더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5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 저를 따라 해보세요.
5번 운동, 발가락 꼼지락 운동. 박사님, 발가락을 움직이는 게 정말 뇌에 도움이 되나요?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요. 이것은 73세 부산에서 오신 김철수님께서 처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김철수님은 걸을 때 비틀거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난간을 꽉 잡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발가락과 뇌 사이에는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면 소뇌라고 불리는 뇌의 일부가 활성화됩니다. 소뇌는 균형 감각, 기억력, 그리고 집중력에 매우 중요합니다. 김철수 선생님, 이 운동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의자에 앉아서 발가락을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그에게 가르쳐 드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그런 다음 양쪽 발가락을 동시에 위로 들어 올리세요. 5초간 유지합니다. 이제 발가락을 아래로 힘껏 누르세요. 이것도 5초간 합니다. 다음으로 발가락으로 바닥을 약 10초간 누르며 마사지하세요. 마지막으로 발가락을 넓게 벌렸다가 모으는 것을 반복하세요. 이것을 10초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히 30초입니다. 하루에 2번 총 1분간 실시하세요. 이렇게 간단한 운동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김철수님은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2주 후 그가 돌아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의 걸음걸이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박사님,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이제 걸을 때 흔들리지 않아요. 어제는 난간을 잡지 않고 계단도 올랐어요. 그의 아내도 똑같이 놀랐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의 발가락에는 뇌와 연결된 많은 신경이 있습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는 것은 뇌에 신호를 보내 소뇌를 깨웁니다. 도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3주간 발가락 운동을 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균형 감각과 기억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세요. 단 30초만 지나도 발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소뇌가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4번 운동, 목 돌리기 운동. 박사님, 목이 너무 뻣뻣해서 거의 돌릴 수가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돌덩이 같아요. 이것은 70세의 인천에서 오신 이선자님께서 방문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선자님은 목을 좌우로 돌리는 것을 매우 힘들어했습니다. 고개를 돌리려고 할 때마다 어억 하는 신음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목과 뇌 건강 사이의 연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목에는 뇌로 가는 혈액의 중요한 통로가 있습니다. 목이 뻣뻣해지면 이 통로들이 좁아져 뇌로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합니다. 마치 호스를 밟아 물이 흐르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선자님은 끊임없이 머리가 무겁고 건망증이 심하며 어지럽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선자님, 그저 부드럽게 목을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많은 혈액이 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자 등받이에 편안하게 기대어 앉으세요. 어깨를 약간 내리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아프지 않은 지점까지만 돌리세요. 5초간 유지한 다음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천천히 왼쪽으로 돌리세요. 이것도 5초간 유지합니다. 다음으로 하늘을 보듯이 천천히 고개를 위로 들어 올리세요. 5초간 유지한 다음 천천히 내리세요. 마지막으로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내리세요. 이것도 5초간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히 30초입니다. 하루에 2번 총 1분간 실시하세요. 이렇게 간단한 운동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이선자님은 의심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그녀가 돌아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진찰실로 고개를 자유롭게 돌리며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제 목이 어떻게 이렇게 유연해질 수 있죠? 어제는 뒤에서 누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바로 돌아봤어요. 더 놀라웠던 것은 또 다른 변화였습니다. 머리가 맑아졌어요. 예전에는 드라마 줄거리를 잊어버렸는데 이제는 등장인물 이름까지 다 기억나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목을 돌리면 목 안의 혈관이 넓어집니다. 이로 인해 훨씬 더 많은 혈액이 뇌로 흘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혈액이 뇌에 도달하면 뇌세포가 더 활발해집니다. 마치 마른 식물에 물을 주어 꽃이 피는 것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2주간 목 운동을 한 사람들은 뇌 혈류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뇌 혈류량이 증가하면 기억력이 향상되고 집중력이 날카로워집니다. 3번 운동, 혀 내밀기 운동. 박사님, 요즘 말을 잘 못하겠어요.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혀가 꼬여서 제대로 말을 못해요. 이것은 75세 광주에서 오신 이영호님께서 방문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영호님은 말할 때 더듬거리고 단어를 기억하지 못해 거시기 그거 이거를 반복했습니다. 그는 가족과의 대화 중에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는 생각이 있는데 말로 나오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의 혀와 뇌 사이에는 놀라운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혀는 몸 전체에서 뇌와 가장 많이 연결된 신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혀를 움직이는 것은 즉시 뇌의 언어 중추를 깨웁니다. 언어 중추는 말하기, 생각하기, 그리고 기억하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영호님, 혀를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말하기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입을 살짝 벌리세요. 그런 다음 혀를 입 밖으로 내미세요. 5초간 유지한 다음 천천히 다시 넣으세요. 이제 뺨을 핥듯이 혀를 오른쪽으로 내미세요. 5초간 유지한 다음 왼쪽도 똑같이 하세요. 다음으로 혀를 입천장에 힘껏 누르세요. 10초간 눌렀다 떼기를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입안에서 혀를 원을 그리며 돌리세요. 시계 방향으로 5번, 반시계 방향으로 5번 하세요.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30초입니다. 하루에 2번 총 1분간 실시하세요. 혀를 움직이는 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이영호님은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2주 후 그가 돌아왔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진찰실에 들어서자마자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어떻게 말이 이렇게 술술 나올 수 있죠? 어제는 손자와 30분 동안이나 이야기했어요. 더 놀라웠던 것은 또 다른 변화였습니다. 예전에 기억나지 않던 단어들이 다시 생각나요. 어제는 50년 전 고향 친구 이름까지 기억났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혀를 움직이면 혀에 있는 수많은 신경이 활성화되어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이것은 언어 중추에 강력한 자극을 제공합니다. 언어 중추가 활성화되면 말하기 능력뿐만 아니라 기억력과 사고력도 향상됩니다. 도쿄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3주간 혀 운동을 한 사람들은 언어 능력과 단어 기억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2번 운동, 귀 당기기 운동. 박사님, 요즘 어지러워요? 일어설 때 휘청거리고 걸을 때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78세의 대전에서 오신 박상철님께서 방문했을 때 하신 말씀입니다. 박상철님은 의자에서 일어설 때 벽을 잡아야 했고 걸을 때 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어제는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가족들이 걱정돼서 저를 혼자 두지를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의 귀와 뇌 사이의 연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귀 안에는 전정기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귀를 자극하면 뇌간이 깨어납니다. 뇌간은 균형, 각성, 그리고 집중력을 담당하는 뇌의 중심부입니다. 박상철님, 부드럽게 귀를 만지는 것만으로도 균형 감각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간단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양손으로 귀를 부드럽게 잡으세요. 그런 다음 귀를 위로 부드럽게 당기세요. 5초간 당겼다가 놓으세요. 이제 귀를 옆으로 부드럽게 당기세요. 이것도 5초간 합니다. 다음으로 귀를 아래로 부드럽게 당기세요. 다시 이것도 5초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귀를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시계 방향으로 5번, 반시계 방향으로 5번 돌리세요. 이렇게 하면 정확히 30초입니다. 하루에 2번, 총 1분간 실시하세요. 귀를 만지는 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박상철님은 의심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그가 돌아왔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혼자서 진찰실로 꿋꿋하게 걸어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이거 정말 신기하네요. 어지럼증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어제는 혼자 계단도 올랐어요. 더 놀라웠던 것은 또 다른 변화였습니다. 머리가 정말 맑아졌어요. 예전에는 TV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이제는 뉴스 내용이 다 들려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귀를 마사지하면 귀 안의 전정기관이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뇌간에 신호를 보내 뇌 전체를 깨웁니다. 뇌간이 활성화되면 균형 감각뿐만 아니라 청력, 집중력, 그리고 기억력도 향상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2주간 귀 마사지를 한 사람들은 균형 감각과 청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귀 마사지를 해보셨나요? 아마 벌써 귀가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배운 모든 운동을 하나의 완벽한 뇌 깨우기 루틴으로 결합한 충격적인 1번 운동입니다. 이것은 제 30년 진료 경험상 가장 효과가 좋았던 운동입니다. 1번 운동을 하시면 발가락, 목, 혀, 귀 운동의 효과가 몇 배로 증폭됩니다. 1번 운동 5in 1 통합 뇌 깨우기 운동. 박사님, 이 운동들을 전부 다 해야 하나요? 너무 복잡한 것 같은데요. 이것은 82세의 최순옥님께서 처음에 하신 말씀입니다. 최순옥님은 기억력이 나쁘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며 말이 어눌하고 목이 뻣뻣했습니다. 그녀는 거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순옥님, 하나씩 따로 하려면 피곤하시죠? 하지만 5가지를 연결해서 한 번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확히 1분이 걸립니다. 하지만 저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5가지 운동을 연결해서 하는 것이 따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뇌의 모든 부분이 동시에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에서 각 악기 소리도 좋지만 모두 함께 연주할 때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정말 1분밖에 안 걸리나요? 최순옥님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가르쳐드린 완벽한 1분 뇌 깨우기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동시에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세요. 이것을 10초간 합니다. 다음으로 발가락을 벌렸다 모으면서 목을 위아래로 움직이세요. 이것도 10초간 합니다. 이제 혀를 내밀면서 귀를 위로 당기세요. 5초간 유지합니다. 그런 다음 혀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귀를 옆으로 당기세요. 이것도 5초간 합니다. 혀를 입천장에 누르면서 귀를 아래로 당기세요. 5초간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혀를 원을 그리며 돌리면서 귀를 마사지하세요. 양손으로 귀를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이것을 15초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히 1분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복잡한 걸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최순옥님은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3주 후 그녀가 돌아왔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활기가 넘치는 모습으로 진찰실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이거 정말 기적 같아요. 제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맑아질 수 있죠? 어제는 40년 전 친구 전화번호까지 기억났어요. 더 놀라운 변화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걸을 때 휘청거리지 않아요. 말이 명확해졌어요. 목도 자유롭게 움직여요. 마치 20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 왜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까요? 5가지 운동을 동시에 하면 뇌의 모든 부분이 한 번에 깨어납니다. 소뇌, 대뇌, 뇌간, 그리고 언어 중추가 모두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뇌 전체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세포들이 서로 더 잘 소통하도록 돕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통합 뇌 운동을 한 사람들은 운동을 따로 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은 뇌 기능을 보였습니다. 지금 바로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한 단계씩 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편안하게 움직이세요. 단 1분만 지나도 온몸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정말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뇌 전체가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운동을 매일 하시면 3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억력, 균형 감각, 말하기 능력, 그리고 집중력이 모두 향상될 겁니다. 여러분의 뇌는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90세에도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핵심은 올바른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통합뇌 운동을 해보셨나요? 아마 벌써 온몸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운동의 효과를 몇 배로 증폭시키는 비결이 있습니다. 더 빠른 결과를 위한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운동 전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노예는 80%가 동바브리판이다. 운동 전에 물을 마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두 번째 비밀은 운동 중 심호흡하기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것은 뇌에 더 많은 산소를 보내 뇌를 더 활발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비밀은 운동 중 좋아하는 조용한 음악 듣기입니다. 뇌가 더 행복할 때 운동 효과는 훨씬 좋아집니다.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절대 저질러서는 안 될 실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너무 빨리 하는 것입니다. 69세 김민정님께서 제게 물었습니다. 박사님, 더 빨리 해야 효과가 좋지 않을까요? 라며 운동을 30초 만에 서둘러 끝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 운동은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서두르면 뇌가 놀라서 기능이 오히려 저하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아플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더 세게 해야 효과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목이나 귀를 너무 세게 당기면 다칠 수 있습니다. 시원하다고 느낄 때까지만 하세요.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세 번째 실수는 불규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생각날 때만 하면 안 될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뇌는 규칙적인 자극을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후나 저녁 시간을 정해두세요. 많은 분들이 언제쯤 좋아지기 시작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3일 안에 첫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머리가 더 맑아지고 잠을 더 잘 자게 될 겁니다. 일주일 후에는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말이 더 명확해질 겁니다. 2주 후에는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될 겁니다. 3주 후에는 가족들이 정말 달라지셨네요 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1분이지만 매일 해야 합니다.
더 놀라운 변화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85세의 은퇴한 교사 최진성님은 40년간 가르친 학생들의 이름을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박사님, 교육에 평생을 바쳤는데 이제는 제가 가르친 아이들 얼굴도 기억나지 않아요. 통합 뇌 운동을 단 4주간 한 후 최진성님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돌아왔습니다. 박사님, 제자들을 기억하는 것은 물론이고 다시 동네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20년 전보다 정신이 더 맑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79세의 윤정혜 할머니는 건망증에 너무 좌절해서 가족을 위해 요리하는 것을 그만두셨습니다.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잊어버리곤 했어요. 딸이 저를 부엌에 혼자 두는 것을 무서워했죠. 매일 6주간 연습한 후 윤정혜님은 흥분해서 제게 전화했습니다. 박사님, 어제 가족을 위해 5가지 코스 요리를 만들었어요. 모든 단계, 모든 재료를 다 기억했어요. 손주들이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에 최고라고 했어요. 놀라운 점은 이것들이 드문 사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저는 수백 명의 환자들이 비슷한 변화를 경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핵심은 여러분의 뇌가 평생 동안 가소성을 유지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신경가소성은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목표 지향적인 운동을 통해 올바른 자극을 제공하면 뇌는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하고 기존 경로를 강화함으로써 반응합니다. 이 운동들 뒤에 있는 과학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면 촉각과 움직임을 처리하는 감각운동 피질이 활성화됩니다. 이 자극은 척수를 통해 뇌로 이동하여 균형과 협응을 담당하는 영역을 깨웁니다. 목 돌리기 운동은 경동맥과 척추동맥을 통해 혈류를 증가시켜 뇌 조직에 필수적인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혀 움직임은 뇌간과 언어 중추에 직접 연결되는 설하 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이것이 이영호님과 같은 환자들이 말하기와 단어 회상에서 그렇게 극적인 향상을 보이는 이유입니다. 귀 마사지는 심박수에서 소화, 뇌 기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조절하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신경 중 하나인 미주신경을 자극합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운동을 결합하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여러 뇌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면 더 효율적으로 함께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신경 동기화라고 하며 이것이 제 환자들이 경험하는 놀라운 향상의 핵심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관절염이 있거나 거동이 불편하면 어떡하죠? 라고 걱정합니다. 이 운동들의 아름다움은 적응성에 있습니다. 발가락을 완전히 움직일 수 없다면 부드럽게 꼼지락거리기만 하세요. 목 돌리기가 어렵다면 더 작은 움직임으로 하세요. 휠체어를 타거나 심각한 거동 제한이 있는 환자들도 수정된 버전으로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운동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어떡하죠? 이것은 특히 시작할 때 흔한 일입니다. 기존 습관에 운동을 연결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침에 양치질을 한 직후나 저녁 뉴스 프로그램 전에 하세요. 어떤 환자들은 그것이 자동화될 때까지 부드러운 휴대폰 알림을 설정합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문제가 있어도 안전한가요? 이 부드러운 운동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새로운 루틴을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움직임은 충격이 적고 격렬하기보다는 진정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트에서 며느리를 알아보지 못했던 박경희님을 기억하시나요? 오늘날 그녀는 지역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아이들의 독서를 돕습니다. 그녀의 기억력은 너무나 날카로워서 모든 아이의 이름과 그들이 좋아하는 책을 기억합니다. 이 변화는 그녀가 하루에 단 1분을 투자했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65세든 75세든 85세든 심지어 95세든 상관없습니다. 개선의 능력은 여러분 안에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제가 공유한 운동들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의 잠재력을 여는 열쇠입니다. 30년간 신경과 의사로 일하면서 저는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90세에도 새로운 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20년 더 젊어진 여러분의 삶을 상상해 보세요. 잊었던 기억들이 수정처럼 맑아지고 가족과의 대화가 다시 즐거워지며 매일이 활기차고 또렷하게 느껴지는 삶을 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한 사람의 건강한 노년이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개선된 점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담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희망을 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루 단 1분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완전한 1분 루틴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은 다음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천천히 목을 좌우로 10초간 돌리세요.
다음으로 발가락을 벌렸다 모으면서 목을 위아래로 10초간 움직이세요. 혀를 내밀면서 귀를 위로 5초간 당기세요. 혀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귀를 옆으로 5초간 당기세요. 혀를 입천장에 누르면서 귀를 아래로 5초간 당기세요. 마지막으로 혀를 원을 그리며 돌리면서 귀를 부드럽게 15초간 마사지하세요. 이게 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1분입니다. 더 젊고 날카로운 뇌로 가는 여러분의 여정은 지금 시작됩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으며 모든 단계에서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마음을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더 많은 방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